자, 오케이. 그러면은 오늘 한번 개인전 위주로 하면서 한번 다른 문명들을 좀 체험을 좀 해볼게요. 좀 바뀐 것들. 자, 일단은 약간 이런 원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맞춰주고, 상대가 뭐 기병 찌르기를 안 한다는 가정하에라고 하고 싶은데, 이거 좀 너무 당황스러운데? 빠지고 업글 할 거 하고 그냥 이거 ETC 하면서 기병을 좀 뽑아야겠는데 이거? 아, 근데 아바스는 바뀐 게 없죠. 근데 원래라면은 이건 한 5분 30초쯤에 완성이 돼야 돼요. 봐봐, 상대 타워링만 하고 이제 없어. 정말 말 그대로. 근데 이제 모함이야. 아, 아주 멋진 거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상대가 저 그거를 못하게 하네요. 야, 나가 진짜. 그러면은 제가 이 친구한테 보여주겠습니다. 한때 정복자 3, 이제 한국 top2, 전세계 top100을 찍었던 이제 박모군의 모습을 좀 보여줘야겠네. 이거 근데 이거 관원 찍은 비용이나 이거 생각하면은 좀 그렇게 이제 금이 많이 모여진 않을 거예요. 자, 원래 제가 그 보여드리려고 했던 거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원래 이거는 안 짓고 이거 시대어 빠르게 한 다음에 보유왕성소 4개 짓고 그 다음에 대장간을 지으면 됐거든요. 또 이제 원래는 식량 위주로 캐주고요. 이제 대장간도 좀 지어주고. 어? 구멍이 뚫렸었네? 안녕? 헛? 자, 봅시다. 일단은 이렇게 짓고 대장간 더 지어도 되긴 해요. 제가 보여드릴 거는 지금 이걸로 한번, 예, 아예 굴람만으로 이 태양의 입을 한번 깨보겠습니다. 기관병은 계속 견제해주고요. 자, 됐죠? 이제 굴람 Shift W, 네, 눌러주고요. 그리고 이거 업글 한번 해주고, 그리고 이거 안 막히게 집도 좀 지어줄게요. 한 3개 정도. 아, 나중에 이거 한번 만약에 이런 굴람 빌드가 좀 메타가 되면은 좀 제가 유튜브 영상 찍어서 가이드 영상 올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아, 또 그리고 중요한 게 있는데 이거 목재랑 금 뭐 업글도 업글 꾸준히 하고 웬만하면은 이 목재랑 금도 좀 모아주는 게 좋아요. 만약에 상대도 비슷하게 3시대를 늦게나마 따라갈 거야. 그럼 그때 어떻게 하냐면은 바로 이제 망고넬 테레부셋을 이렇게 이제 지어서 밀면 되거든요. 그걸로 이제 최대한 피해를 계속 주는 거예요. 네, 좀 그런 모습을 제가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 집도 3개 지어주고 낙타기병을 좀 어그로 끌어주면서, 자, 굴람으로 창병도 정리해주고. 야, 근데 이거 옛날 무용보다 좀 다르네. 아, 이게 일단 달라붙기만 해도 사각사각 창병을 좀 잘 써네요. 자, 상대 지금 당황스러워 할 겁니다. 만약에 그 망고넬리나 그런 거 필요 없을 것 같으면은 그냥 지금 모은 목재로 밭 펼쳐주거나 이제 테크 트리 이제 따라가주면 되고요. 이렇게 태양의 불을 부셔주고, 방패 보니까 약간 좀 더 이뻐진 것 같네요. 아, 이뻐진 건 아닌데 뭔가, 아, 솔직히 색감이 좀 그거 같아. 옛날 그 롤코타의 그 롤러코스터 디자인할 때 그 다리 색깔이 약간 주황색이고, 약간 롤러코스터의 색깔? 그 다리 색깔? 약간 그런 게 빨간색 같은 그런 느낌? 상대는 제가 이제 중간 유닛 뽑고 허겁지겁 석궁병을 좀 많이 뽑을 거예요. 아예 석궁병을 다 녹일 수 있을 정도의 망고넬을 계속 모아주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제 상대는 스프링 가드를 찍으려고 하겠죠. 네, 공성병기가 좀 모이고, 상대 기마병이나 그런 보병 유닛 블로킹 할 자신 있으면은 솔직히 공성 유닛 찍을 필요 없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원투를 해주고, 상대가 그걸 안 찍었네요. 석궁병과 공성병기. 성취를 지으려고 하는구만. 그래, 그럴 수 있지. 하지만 너가 과연 이 마을회관이 파괴되는 거를 막을 수 있을까?
ماذا لديك لأفعل؟
야, 근데 이 정도면은 그냥 성체 무시하고 랜드마크만 부셔도 될 것 같은데? 좀 당황스럽구만. 미안해. 근데 이거 인성질은 아닌데 지금 빨리 끝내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 유가 석궁병을 좀 뽑고 그랬으면은 이렇게 랜드마크 1점수 안 했을 텐데. 미안해. 그러니까 누가 이거 하래. 누가 외부러시 하래. 혼날라고. 아, 이거는 죄송하지만은 이거 상대가 이렇게 하기로 한 거예요. 저는 죄가 없습니다. 저는 죄가 없어요. 뽑으면 성체러시 안하고 그냥 송나라 ETC를 하던가 송나라 연노병 찌르기를 했어야지. 이거는 좀, 네, 저는 죄가 없습니다. 원래는 제가 델리 물매 좀 오랜만이라서 좀 빌드가 좀 헷갈리긴 한데, 이런 식으로 하면서 네, 운영해주면서 이제 상대가 못하게 이제 괴롭혀주면 돼요. 예를 들면 상대가 유물을 먹게 한다는 걸 좀 괴롭힌다거나 이제 그러면 되는데, 아 맞아, 이거 원래 생성금 하나 찍고 대장간 찍는 건데. <laughs> 잠깐만요. 일단은 상대가 ETC네? 저는 이제 가지 습격대라는 유닛이 있거든요. 자, 이 친구 지금 좀 이제 빠따 들고 있어가지고 헛 찌르고 메이스로 때리고 컨트롤 해주고, 아이고 잠깐 이거 빼자. 이거 이제 계속 해주고, 그 다음에 원거리 방어력 근공업 찍어주면서 상대 이런 물 못 먹게 좀 잘 괴롭혀줄게요. 전 이렇게 하는 거 좀 권장 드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꼴린대로 하고 있는데 나중에 델리 이제 뭐 리워크 덱, 이렇게 이제 리워크 데리고 하니까 그때 좀 더 연습해서 나중에 좀 제대로 좀 보여드릴게요. 제대로. 그 유명한 마릴로드 비스티도 전투력이 이제 깎인다는 물맵이어가지고 그래서 좀 이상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빠따로 일꾼 잡아주고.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거 잠깐만, 이거 3TC인 것 같은데? 석재를 1700, 석재를 한 700을, 아 600 했나? 잠깐만, 아무리 600 했다고 해도 이거는 용납할 수가 없네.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계속 괴롭혀주고 그냥 이게 그냥 이동만 찍을게요. 컨트롤 딱히 하지 않겠습니다. 아, 이거 해야겠다. 빠따컨. 아! 자, 메이스콘. 메이스콘. 자, 돈가스콘. 헛. 안녕? 아, 근데 그래도 지금 이게 피통이 좀 높아가지고 어떻게 이제 좀 컨트롤 잘 하면은 이제 교전도 교전이고 견제도 지금 잘 되네요. 좋은데? 찍어주고 이게 좀 이제 남으니까 이 친구들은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이 친구는 여기 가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또 이제 학자를 좀 계속 뽑고 있는데 이러면서 모스크 좀 더 추가를 좀 시켜주고요. 억울하지? 나도 신성로마랑 싸울 때 이랬어. 아, 신성업 이제 되겠다 이제. 그러면 이제 여기서 다 빼가지고 어차피 상대가 지금 저 견제하기 힘드니까 그냥 다 뿌려놓을게요. 여기 하나 있지. 자, 어서 리페어해봐, 리페어. 자, 리페어해봐. 자, 리페어. Try! 안하지? 오케이. 자, 계속 일단은 던질게요. 아무리 무장병사가 기마병한테 세다고 하더라도 나는 가지습격대라고? 자, 여러분들 컨셉대로 네, 습격대를 잘 구성해서 이겨냈습니다. 근데 이게 상대가 물 먹는 게 아니라 선제분소네요. 잠깐만, 선제분소면은 케식 좀 적극적으로 쓸 수 있겠는데? 제가 좀 빌드가 이상해가지고 어서는 한 대충 두세 개 정도만 찍고 나머지는 계속 일꾼 좀 찍어서 목재 좀 모을게요. 바로 기병 양성소 지어서 케식 좀 이제 돌로 좀 많이 뽑겠습니다. 지금 타운링도 안 해가지고 지금 돌이 꽤 많이 있어요. 자, 마음 같아서는 기병 양성소 2개 짓고 싶은데 <laughs> 제가 빌드를 잘못하는 바람에 일단 하나로만 쓰고 이제 여기서 케식을 돌로 좀 많이 뽑겠습니다. 근데 돈이 없네. 엇? 야, 잠깐만. 돌 가격 200원이라고? 잠깐만, 그때는 얼마였냐? 240원이었죠? 여긴 200원이네. 과연 약간 좀 이제 가벼워진 캐식이 자, 200원의 값어치를 할지. 지금 120원, 80원이요. 소파보다는 좀 소파랑 가격은 거의 똑같네요.
호, 창병과 공수. 근데 이게 보니까 데미지가 좀 좋은 편이 아니거든요. 보니까 아니지, 흡혈이 있지. 자, 이렇게 꼬라박지 마세요 이거. 자, 체력 회복, 체력 회복. 난 그리고 원방도 있다고? 난 원방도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저의 실수. 네, 저의 이제 mistake. 하지만 원방과 근공을 찍는다면? 자, 이건 저의 mistake예요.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좀 어그로 좀 끌어주면서 이제 하나씩 몰래 야금야금 먹어주고, 어차피 이거는 이 회관으로 막으면 된다는 마인드로 하면 되고. 네, 체감상 이게 한타 할 때는 캐식을 좀 적극적으로 쓰는 거는 좀 이제 어려운 것 같긴 해요. 근데 약간 견제 같은 거 할 때나 이게 체력 올라가는 식으로 좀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써야 돼, 이게 쓰려면은 이런 공업보다 좀 방업을 좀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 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이거 공수랑 같이 가야겠다 이거. 옛날 프랑스 하듯이 이제 약간 이런 힘싸움은 공수나 이제 그런 걸로 해주고, 캐식은 이제 견제용으로 쓰는 거야. 나 이거 질 것 같은데? <laughs> 아, 잠깐만. 근데 뭔가 좀 실제로 좀 써보니까 너무 좀 이제 캐식이 좀 너무 잘 녹긴 하네. 아니야, 아니야. 난 지금도 충분히 캐식이 세다는 거를 의심치 않아. 믿어 의심치 않아 나는. 자, 이런 식으로 업글 잘 하고 있죠. 아, 이게 상대가 인글이라서 이게 활 공격력이 좀 세서 그래요. 잠깐 그렇게 밀어주시고 계속 이제 이렇게 해주고, 아, 체력이 이제 올라가니까 그래도 어떻게 좀 더 좀 해방을 잘 놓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쵸? 근데 지금 공업을 하니까, 아니 방업을 찍으니까 그래 나름 이제 프랑스의 기사만큼은 아니지만은 약간 견제하는 시간이 좀 기네. 잠깐만. 근데 내 본진 위험함. 잠깐만, 나 이거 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나 이거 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상대는 업글도 안 한 그저 잉이라고? 자, 가봅시다. 다시 한번. 자, 빠졌다가 자, 컨트롤 해주고 나머지는 이제 캐식으로 잘 정리해주고, 그래도 캐식이 그래도 이제 원방은 좀 있으니까 나름 좀 잘 버텨줬고요. 네, 그렇게 믿고 싶네요. 자, 그렇게 믿고 싶어요. 아, 이거는 화가 나니까 그냥 여기에 평저선 하나 찍자. 이거는 평저선으로 어떻게 이제 해결되겠죠? 잠깐만. 아, 좀 거세다? 벽치는 법도 알아? 그럴 수 있어. 벽치는 건 에오엠의 기본 소양이지. 아, 근데 이게 해식이 이제 제 생각과는 다르게, 아니야. 자, 캐식을 지금 믿어 의심치 하지 말자. 믿어 의심치 말자. 의심하지 마, 의심하지 마. 단지 너가 개 못해서 그런 거야. 캐식은 trash가 아니야. 자, trash는 garbage가 아니야. 할 수 있어. 자, 잘 생각해. 자, 너는 프리뷰 영상 때 캐식을 어떻게 쓰기로 했지? 저는 기습하면서 쓰기로 했어요. 상대가 금 먹거나 식량 먹을 때 터는 방식으로. 아! 근데 한탄 너무 무서워. 아니, 할 수 있어. 자, 박모군 의심하지 마. 몽골을 의심하지 마. 자, 몽골의 캐식을, 이게 그냥 좀 체력 높은 기사였으면은 한번 붙어볼만 했을 텐데. 아니야, 의심하지 마. 자, 천천히. 자, 공수 모으면서 3시대 빨리 가고 그 3시대 바탕으로 3시대 캐식으로 한번 참교육 한번 해보자. 좋아. 자, 초원 보루 여기다가 지어야지. 허, 3시대를 가려고 해. 금을 캐? 그건 안 되지. 자, 그렇습니다. 잘해주고, 다음에 어그로 한번 이제 빠져주는 척 하면서, 빠졌나 보다. 이렇게 할 때 들어가는 거야. 자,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사라짐, 사라짐. 자, 지금이 기회니? 와! 이거 도망치는 거야. 자, 나는 원방업된 캐식이니까. 좋았어. 잠깐만, 근데 이게 체력 회복하려면은 때려야 되는데. <laughs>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업그레이드 할 거 다 해주고, 그리고 이제 베테랑 up 됐을 때 다시 한번 다닙시다. 여기 있는 거 알았구만. 자, 이제 체력이 좀 그래 조금 올라가 가벼워진 3시대 캐식이라고? 감히 3시대 창병 따위, 2시대 창병 따위 3시대 캐식한테 까불어?
난 방어력이 5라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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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야. 여러분, 캐식 믿으시나요? 캐식 믿나요? 아, 여러분 딱딱이를 믿으세요? 캐식을 믿으세요? 딱딱이를 믿으십니까? 캐식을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은 캐식을 믿어 의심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네. 자, 캐식으로. 자, 캐식으로 컨트롤. 자, 캐식 어그로 끌고 궁수가 창병 잡아주고, 이제 무장병사가 창병이랑 붙어주고, 그리고 캐식으로 궁수 잡는 거지. 자, 좋아. 봐봐요. 지금 잡으면서 체력이 올라가고 있어요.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죠. 자, 이 3의 수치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커요. 아니야, 의심치 마. 이거 무장병사 빨로 좀 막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캐식이 아니었으면은 딱딱이로도 힘들었어. 네, 지금까지 박모군의 캐식 약팔이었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내가 이런 말 하면은 이제 모처럼 캐식을 리메이크한 월드엣지 형들이 삐질 수도 있어. <laughs> 삐질 수도 있어. <laughs> 여기까지만. 자, 이제 한번 새롭게 추가된 새로운 스파이를 좀 뽑아볼게요. 이거는 네, 시파이한테 딱 이제 어울리는 에어테레로 하고. 근데 이게 좀 비싸지긴 했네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제가 바로 이 시파이를 찍기가 좀 힘드네. 잠깐만. 그럼 차라리 군사학교 지을 때 공수 말고 그냥 시파이 찍으면 안 되나? 그냥 기병 선수 안 찍고 그냥 군사학교에 시파이 믿고 해도 될 것 같은데요? 그냥 이런 생산 건물에 그냥 창병이나 공수만 찍고. 자, 컨트롤. 나는 공속업이 된 에어테레라고? 컨트롤 해주고. 자, 돌진! 아! 난 이속업이 된 시파이라고? 아! 대박. 하지만 내가 너보다 빠르다고? 아, 맞다. 이게 가지습격 때도 이게 좀 이동 속도가 좀 느려졌지. 아, 그럼 이제 이런 시파이 기병 찌르기 빌드 할 때 여기 학자를 뽑는 것보다, 네, 이맘을 뽑는 것보다 그냥 메호트를 하나 찍어가지고 그냥 이속 효과를 좀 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컨트롤. 넌 학자가 있어? 난 메호테르가 있어. 자, 바로 공속업이 된 공속이 빠른 메호테르야. 자, 아무리 학자의 힐로 체력 회복한다고 해도 따라올 수 없다고? 메호테르의 공속을 따라올 수 없다고?
아, 근데 그러게요. 이거 지금 체감 좀 되네, 근데. 오! 아, 좀 길어가지고 이거 선방 치거나 반격하기 좋은데요? 자, 너가 아무리 정석대로 성지를 빨리 먹어도 정복자 오스만 앞에서는 그런 거 하면 안 된다고? 와, 사거리 근데 길어지니까 견제하기 쉽네요. 게다가 스펙도 지금 좋아지고. 그냥 아예 공속 키고 원방 찍고 하면은 이거 18 견제 좀 막기 좀 어렵겠는데? 자, 컨트롤. 아이고, 잠깐만. 근데 무리하지 마. 이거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안되겠다. 이거 근방으로 바꿀까? 아니야. You can do it. 컨트롤. 컨트롤! 난 지금 봐주고 있는 건가? 군사학교 더 지을게요. 사실 이거 창병 찍으면 돼. 이게 창병을 찍으면 되긴 한데 자존심 때문에 창병 못 찍고 있음. 너는 항구가 없지? 난 있어. 너가 지금 아주 뼈 빠지게 지금 식량 캐는 일꾼을 뽑고 있는 동안 난 어선에서, 아니 난 부두에서 일꾼이 나온다고? 여러분, 뽑지 않겠습니다. 3시대에 가는 한이 있더라도 창병 찍지 않겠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겁쟁이들이나 쓰는 거예요. 네. 자, 메어트로 쓰는 거는 겁쟁이가 아니고요. ETC를 간다고? 이건 혼나야겠지? 허, 물을 먹는 것도 아닌데 ETC를 가? 잠깐만. 이거는 근방 키지 말고 공속북으로 바꾸자. 자, 이거는 학자로는 좀 힘들 겁니다. 자, 지금 근방북이랑 공속북까지 있어가지고 힘들어요. 허, 나의 정찰병을 잡았구만. 하지만 너의 일꾼이 더 위험할 것이다. 자, 저는 계속 네, 그냥 행복하게 어선 찍으면서 3시대 갈 준비하면 됩니다. 참고로 제가 이거 랭게임이었으면, 저 랭게임일 때 저 이렇게 안 해요. 저 랭게임일 때 개빡세게 합니다. 자, 이거는 즐겜 해피해피한 퀵매치이기 때문에 저의 등급에 그런 아무런 영향이 없기 때문에 아주 즐겁게 지금 신유님만 위주로 뽑고 있는 거예요. 아, 아니야. 공성병기 안 뽑아. 공성병기 뽑지 않습니다.
하지만 약간 뒤끝이 있는 거는 없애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지금 병력이 없는데 회관을 지으려고 해? 안 되지. 회관은 금지. 3시대부터 뽑을 수가 있습니다. Good. Good. 억울하지? 자, 정석대로 했는데 이렇게 좀 말리니까 좀 억울하지? 나도 그랬어 옛날에. 나도 옛날에 그랬어. 자, 이제 베테랑 up 해주고, 이 친구한테는 좀 미안하지만은 원래 세상은 잔혹한 법이에요. 예, 이해해줄 거라 생각합니다. 저도 이렇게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좀 죄송하지만 마음이 아프지만은 이제 이분은 이제 월드엣지 갤러리 같은 데 가서 존망게임 하면서 오스만 사기라고 하면서 에오엠 접는다고 하고, 그리고 이제 댓글로 사람들이 그딴 존망게임 아직도 하고 있는 너가 레전드라고 하면서 이제 위로하는 위로 해줄 겁니다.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에오엠4인데 어떡해. <laughs> 이게 에오엠4인데 어떡해.